여기서 아마 저 정도 세대 수면은 그래도 한 천만 원 정도에서 천에서 천오십만 원 정도 분양하면은 얼추 정도 맞을 것 같은데, 요 사업계에서 보니까는 천백오십만 원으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다른 데가 한 천백만 원 정도 되는데 기존에 있는 그 아파트로 따르면은 그럼 새 아파트를 해가지고 천백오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상향시켜 놨는데 그럼 사업성 나와요. 그 정도면요. 그래서 세대, 세대수도 이백 세대 이상 나오기 때문에 그나마 그래도 좀 단지 형성은 가지고 있죠. 형태는. <clears throat> 좀 사업성이 잘 나온 거고요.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볼 거예요. 소규모 재건축 사업인데요. 소규모 재건축 사업은요, 아까 보통 자율주택 정비 사업이라든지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 있는 것처럼 지원제도가 하나도 없어요. 얘는. 얘는 없어요. 근데 없, 아무것도 없어요. 지원제도 이런 거 아무것도 없거든요. 정책 같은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기가 막힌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한번 볼 거예요. 요거는요, 어, 어 지방에 있는 그, 저, 뭐야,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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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주택보증공사에서 그 사업자 공고를 낸 거예요. 새연산, 이 부산에 있는 거예요. 새연산 아파트 소규모 재건축 사업 공고를 때려버린 거예요. 이천십팔 년도 예, 이월 말쯤에, 한 삼월 초쯤에, 삼월 초쯤에 나왔어요. 그래서 보니까는 면적 보면은 칠천오백오십오 제곱미터 정도 되죠. 그러니까 일반 제곱미터 아니, 아니잖아요. 요거 찾아보면요, 되게 재미난 거예요. 여기 전체 세대수가, 이게 전체 세대수가 이백 세대가, 이백 세대 정도, 이백 세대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재건축, 소규모 재건축 사업은 이백 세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백팔십칠 세대인가 그래요. 근데 늘려나는 세대수 한번 보세요. 얼마 늘어요? 오백십일 세대. 그러면 자그마치 한 삼백 세대를 넘게 뭐야? 일반 분양이에요. 근데 재미난 얘기는 어, 아파트 삼 개동은 삼십팔 층, 한 개동은 이십팔 층이에요. 어, 사업자 괜찮습니다. 근데 사업자 공, 공고를 낸 거예요. 그냥 시공사 선정하자고. 예. 여기 보시면 뭐라고 나와요? 시공사 선정하고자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법률 제일 조에서 계약 업무 처리, 정비사업자, 즉 시공사 선정, 시공사 니들 입찰하라 그거예요. 음. 여기는 허그가 만약에 이게 들어간 거예요. 그럼 허그가 왜 들어갔을까요? 이유는 하나죠. 뭐예요? 생색 내려고요. 아, 만들어놨으니까 뭔가 사업 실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 이런 경우에 되게 빨리 가죠. 요거에 관련돼서 신문 기사가 난 거예요. 부산일보에. 뭐라 하냐면요. 잘 보세요. 새연산 아파트는 백팔십사 세대다. 상가 십육 실 규모다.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졌더라. 그러면 얼마 지났어요? 삼십 년 지났잖아요. 그래서 노후됨에 따라서 이천십육 년 재건축 가능성과 사업성을 검토했으나 지난 십이월 조합 창립총회를 해서 이월 조합 설립인가를 마쳤다. 왜냐면은 이 빨리 간 거예요. 네.
그러면 기존에 있는 이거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으로 조합설립인가를 받은 거예요. 근데 삼월부터 시행됐으니까 이걸 바로 뭘로 바꾼 거예요? 예, 이게 어, 주택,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을 바꿔버린 거예요. 즉 소규모 재건축 사업으로. 그래서 여기다 소, 이게 재건축 사, 여기 소규모 재건축 사업은요, 특징적인 게 하나 있어요. 한번 보세요. 아파트는요, 삼백삼십사 세대와 삼십팔 층, 그다음에 지상 이십육 층, 오피스텔 백칠십팔 실로 규모로 추진된다. 그리고 일반 분양 규모는 백오십 세대 안팎이 될 거고, 그럼 오피스텔은요? 일반 분양분은 당연히 백팔십사 세대니까 요 정도 되니까 하고 요거 하고 합치면 백오십 세대 나오는 거고, 오피스텔은요, 팔아먹고 사업성으로 그냥 땡겨버리는 거예요. 오피스텔은 분양이 아니잖아요. 분양하는데도 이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분양 안 하고 뭐예요? 얘는 청약통장 필요 없이 그냥 무조건 오피스텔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오피스텔 질 수 있어요. 지금 무슨냐면은 사업지가 좋으면은 오피스텔도 줘가지고 뭐한다? 사업성을 높일 수 있어요. 이렇게요. 아파트도 안 줘도 돼요. 입지가 우수해 일반 분양의 높은 인기가 예상되더라. 이거 뭐냐면 연산역에 부산 도시철도 연산역 일삼호선에서 한 십 분 거리 정도 되더라. 그리고 조합 측은 정비구역 지정 없이 진행할 수 있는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중 소규모 재건축 사업으로 추진 중이다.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은 정부가 지난 이월, 이월 달에 빈집 소규모 정비특례법 시행함에 따라 법제화되면서 정부의 공적 지원도 가능해지고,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의 경우 규모가 작아 일반 분양분이 적고 자금 조달이 어려운 단점이 있어 정부가 이를 해소하기 위해 법제화 및 공공지원에 나선 것이다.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중 소규모 주택 재건축 사업은 구역 면, 구역 면적 일만 제곱미터 이하, 기존 세대수 이백 세대 미만, 다세대 연립의 주민들의 협의를 통해 공동, 공동주택 재건축을 추진한 것이다. 최근 정부가 무분별한 재건축을 막기 위해 안전진단을 강화했지만 특례법이 시행되기에 따라 안전진단과 정비구역 지정을 생략할 수 있다. 뭐 빠졌어요? 정비구역 지정 빠졌죠? 안전진단 빠졌어요. 그러면 안전진단 때문에 지금 정부가 재건축 사업을 규제하는 것 중에 뭐냐면 안전진단을 갖다가 강화시켜버렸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요, 안전진단 빠졌잖아요. 이백 세대 이하는. 그럼 얘가 사업성 빨라요? 안 빨라요? 당연히 빠르죠. 정비구역 지정되고 안전진단 받으면 한 삼, 사 년 그냥 훌쩍 지나가요. 얘는요, 앞에 거 다 빠졌으니까 사업속도가 빠르다고요. 이게 틀린 거예요, 이게. 그리고 재건축 진행에 상당한 기간에 소요된 절차가 사라져 간소화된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조합은 현재 부산시의 건축심의를 받기 위해 준비 중이며 내년에 사업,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를 받고 이주 철거를 진행하고 일반 분양은 이천이 년, 이천이십 년 이월에께로 계약하고 있다.
그리고 어, 이 조합은 조합장이 뭐라 하냐면 이천십 년 구월부터 재건축 사업 분석 등 재건축을 추진했으며 특례법 시행 전인 지난해 안전진단을 받아 조건부 재건축을 할 수 있는 D등급을 받았다. 그래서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다 보니 정비구역 지정을 받지 않고도 되겠고 사, 그, 뭐야 구조안전진단도 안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안전진단 안 받아 안, 안전진단 안 하고 되기 때문에 그냥 빨리 일사천리로 가더라 이거예요. 그리고 그러면은 소규모 재건축 사업, 즉 공동주택 사업이 앞으로 이렇게 이백 세대 이하짜리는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어요. 여차하면 이렇게 들어가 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유리하다 이거예요. 유리. 예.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이제 어, 이거 법 시행 제도를 바뀌면서 최근에 이제 강의하고 그럴 때마다 뭐냐면 이백 세대 이하짜리 소규모 아파트, 즉 공동주택 이런 것들이 사업성이 점점 좋아지더라. 이거 바람 한번 탈 거예요. 네. 지금 부산은요, 얘 하나 뜨고 나가지고요, 갑자기 바람 불었어요. 요게 하나가 돼가지고서는 딱 돼가지고 신문에 한번 나오니까요, 같은 연산동에서 하나가 더 나왔어요. 바로. 얘가 신문에 뜨자마자 바로 추진된다고 나왔어요. 서울도요 똑같아요. 누가 하나 추진한다 그러면 그 동네 싹쓸이 할걸요? 바람 분다고요. 근데 구로구하고, 구로구하고 금천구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지역에 뭐가 많아요? 중공업지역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아파트나 지을 데가 많이 없어. 즉 주택이 많이 없잖아요. 그리고 옆에 보면. 그리고 특히 금천구나 구로구 같은 경우는 아파트가 없잖아요. 거의. 근데 어, 군, 금천구에 보니까는 독산동 옆에 보니까 어, 이십 년 가까이 되는 아파트, 저 삼십 년 가까이 되는 아파트들이 이십, 이백 세대 이하짜리가 꽤 많아요. 그렇죠? 몇 군데 돼요. 근데 그랬잖아요. 그거 아무 데나 가도 다 사업성이 있다고. 이 바람 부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그거 아차 하면 놓쳐요. 제가 볼 때는요. 서울서도 이거 누가 한번 시행해가지고 신문에 한번 나왔다. 왜? 서울시가 적극적으로 밀 거거든요, 이거. 지금 여기 나오는 거 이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있잖아요. 이거는요, 서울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걸 그대로 딴 거예요, 정부가 그냥 가서 가, 통째로 가져가 버렸어요. 통째로 가져간 거예요. 왜냐면 서울에 보면은, 비, 서울에 보면은 이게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에 관한 조례가 따로 있거든요. 그냥 그거 그대로 가져가 버렸어요. 국토부가. 그래서 만든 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시도, 서울시가 이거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서울시가 어디 한 군데 이거 나온다. 그러면 서울시 어떻게 했어요? 적극적으로 밀죠. 당연히요. 그리고 국토, 이, 어, 여기에 관련돼서는 정부 지원이 없는데 서울시는 지원이 있어요. 서울시 거는. 서울시 건 이쪽에 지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더 빨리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차하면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하고 이 소규모 재건축 사업은요, 앞으로 괜찮은 사업지가 많아요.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특히 제일 일 순위가 뭐다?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야. 훨씬 더 많아요.
가로주택 정비사업 같은 경우도 세대수가 좀 나오면 되는데, 어, 가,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세대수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게 그렇게 실제 아까처럼 이렇게 그렇게 나오는 거, 이게 뭐 부천에, 그 부천 거 같이 이렇게 나오는 게 흔치 않아요. 사업 면적에서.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뭐냐면은요, 요것도요, 빈집 등의 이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같은 경우도요, 역세권으로 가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공공임대주택형 지구단위계획 수립 지침에 따라서 똑같이 적용받아요. 근데 그래서 독산동 거를 딱 봤더니요, 독산역에서 딱 걸치고, 그 다음에 독산 사거리역에서 딱 걸치고 해볼 때는 이백오십 미터 안에 간당간당 끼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거기 괜찮다 그러는 거예요. 거기는요, 어, 수업 들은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서 제가 많이 느끼는 게 많아요. 그래서 요즘 최근에 법, 법이 상당히 많이 개정되면서 한번 제대로 좀 파헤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들고요. 그래서 한번 뭐 오늘 뭐 이것도 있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여건을 한번, 이게 이제 이게 커리큘럼이 나온 상태에서 강의안이 쭉쭉쭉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소규모 재건축 사업 같은 경우는 사례가 이거밖에 없어요. 아, 올해 이월 십구일 날 시행인 거거든요, 이게. 근데 사례 이거 하나밖에 없다고요. 예. 그러니까 사례 찾기가 힘들어요. 서울 것도 몇 개 사례를 갖다 가로주택 정비 사업도 사례를 집어넣으라 했더니 저렇게 사업계에서 제대로 만들어 놓은 사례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있어요. 그래서 어, 늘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요, 어, 저를 갖다 뭐라 그러지 마시고요. 우리 저희 연구원들한테 뭐라 그러시면요, 그러면 연구원들이 자료를 올려줘요. 이것도 제가 다 받은, 다운받은 자료들이에요. 이 다운받은 자료를 갖다가 한 열댓 개를 갖다가 이리저리 다 확인해보고 다 확인해보고, 야, 요 정도는 정말 좋은 자료다 해서 그거 딱 캡처해가지고 여기다 다 집어넣은 거예요. 일일이 타이프 치는 거 겁나 싫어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한 자료가 한 열댓 개 되는데 엑기스는 자료는 한 다섯 개 정도 돼요. 예, 그 정도 아마 카페에다 올려놓으면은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아주 좋게 활용도가 되게 높으실 거예요. 예. 그래서 저한테 올려달라 그러지 말고 저 연구원한테 올려달라 그러면은 연구원한테 재촉을 하게 되면 연구원이 저한테 뭐라 그러겠죠. 그래서 되게 좋은 자료예요. 이게 다 그 뭐야 그 어, 국토교통부에서 나온 자료여가지고 되게 그 이게 원래 아까 얘기했처럼 주택건설, 주택건설협회의 회원사들 대상으로 사업 설명했던 자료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료가 강의용 자료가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거든요. 그런 거 다시 한번 보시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